짜잔. 이건 뭐지? 아! 어떡해! 뭔가 했더니 너무 패키징이 너무 예쁘다. 아, 진짜 예쁘다. 마법소년 이엔이 스티커를 샀어요. 아, 두 장 살 걸 그랬나? 마법소년. 오, 이 귀여운 패키징. 헐, 와, 대박. 조각마다 이렇게 다른 이엔이 표정이 있어요. 아, 너무 잘 샀다. 두 개 살걸. 그 다음은 퍼블로그. 오! 이번에 퍼블로그에서 아크릴 키링이 아니라 스탠드를 이벤트를 하길래 기본 사이즈보다 조금 크게 한 건데도 진짜 작다. 보이시나요? 진짜 작죠? 생각을 하고 뽑은 거긴 한데, 왜냐면 산리오 마이스탠드에 꽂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일부러 작게 뽑았거든요? 아, 너무 두껍다. 테이프를 뜯어도 안 들어가네요. 이렇게. 아니, 두께가 조금만 더 얇아서 호환 가능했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여튼 그래도 아주 깜찍한 리노입니다. 짜잔! 디마뮤, 디마, 디, 디마뮤, 디, 디어 마이 뮤즈에서 택배 왔어요. 짜잔! 대박! 대박, 대박! 헐, 이거 진짜 크다. 누누씨랑 콜라보 해가지고 굿즈를 되게 많이 냈더라고요. 근데 아주 감사하게도 협찬을 해주신다고 하셔서 아주 냉큼 받았습니다. 이건 탑로더 세트. 제가 원래 누누씨를 진짜 좋아하는데 옛날에 저를 구독해주셨던 분이라면 제가 누누씨 헉, 이거, 이거 아예 탑로더에 인쇄된 거잖아. 대박. 헐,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요. 아예 이렇게 인쇄된 건지는 몰랐네. 너무 귀여워. 아, 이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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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어울린다. 너무 귀엽다. 이거 진짜 완전 포카 사이즈에 딱 맞게 돼 있어가지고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뭐야, 생각보다 더 귀여운데? 이건 포토카드 데코 패킹 세트. 이렇게구나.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이 있어요. 근데 은근히 이런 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헐, 귀여워. 헐, 귀여워.
이게 딱일 것 같아요. <laughs> 귀여워. 완전 찰떡이죠. 근데 이거는 여기다가 포장용인가? 이렇게 붙여놓고 싶은데? 뭐든 귀엽다. 이거 그냥 이걸로 다꾸해도 되겠어요. 이렇게 사진 이렇게 붙여서. 안녕하세요. 짜잔. 이것도 다꾸에 써줄 수 있겠어요. 근데 생각보다 메모지가 진짜 커서 너무 귀엽다. 응. 어. 둘 다 아메리카노 시킬까?
나 아메리카노.
어. 아!
오레, 오레오 케이크야.
음, 이거 그거다. 콘서트. 요.
귀여워, 완전 귀여워.
또 저 찍네. 이거 있는 거지? 어떡해.
에이티가 사라졌어.
음.
어떻게 들 수 있는 건데?
안 돼, 안 되겠어. 그냥 먹어.
그치?
<laughs>
<laughs>
어.
삼 등은 요거랑 요거 요거 세 개 중에 하나. 예쁘다. 화요일이 진짜 예쁘다.
응.
어, 목이 너무 예뻐.
<laughs> 응.
목이 나올 때가 됐어. 월마다 했던 말 지켜져 있어.
우와.
이게 처음에 버블했을 때다.
어, 진짜?
응.
맨 처음 버블?
맨 처음, 맨 처음 버블인 것 같아.
응. 케이크가 일 등이지.
어, 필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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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접시랑 이거
나 접시 갖고 싶다.
이거, 이거 레디백 이 등.
아, 이게, 아, 나 저, 어, 이거는 아니네. 아, 여기도 현진이 있네. 얘 카페가 이쁘다.
응. 여기 있는 사진 내가 진짜 좋아해. 이거 최근 이거랑 이거랑. 이게 너무 귀엽지 않아?
음, 음.
제주도 갔을 때? 너무 귀여워.
여기가 진짜 사랑이 가득해.
응. 어, 완전.
굿즈도 그렇고.
어.
아, 정재미들은 뭘 할까? 응. 아, 귀엽다. 그러니까 저번에 못 찍은 여기, 여, 여기 맞겠지? 여기 있을걸? 응. 맞아. 어, 저번에 찾았던 하루 놓치고, 어, 오늘은 응, 카페 바로 옆이라 다행이야.
하루 늦게 와서. 그것도 엄청 아까운 게.
찾아온 게 아니라서.
제발.
음, 음. 어, 아직 안 열었나 봐. 아, 여기. 응? 음. 어, 사진 찍고 가자.
와, 사진 찍고 가자. 이거 찍자.
응.
어때?
와! 우와, 진짜 잘 나왔어.
응.
이쁘다.
삐어리신데?
어, 이거 뭐야? 여기 뭐야?
야, 지하 일 층도 조심해.
우와, 뭐야? 어, 뭐야? <laughs> 대박. 아니, 쩔어. 와, 미쳤나봐.
이, 어, 이, 이, 어, 어. 너무 좋은데?
응.
나 뭐야, 이거?
응.
헐, 귀여워. 이거 괜찮은데? 이렇게, 아, 똑같은.
응.
귀엽다.
응. 내가 여기 이거 갖고 싶어서 여기 가는 거야. 너무 귀여워.
어, 나 갖고 싶어. 롯데 아니면 그냥 특전이야.
그냥 특전이야. 미쳤어. 우와, 우와. 아, 쩔어. 두 개 시키자는 거야?
어, 난 이거 갖고 싶어. 나 줄 거야?
두 개 하자, 그냥.
어. 이렇게 먹지 않을까?
응, 알았어.
와, 컨셉 아주 마음에 들어.
나 이 사진 너무 좋아. 응.
누가 스티커.
헐, 너무 마음에 들어. 포스터가 좋아.
반대도 있어.
너무, 너무 머리가 커. 너무 머리가 커. 안 되겠어. <laughs> 좀 웃겨.
우와, 귀엽다.
어, 케이크피. 이거 예전에 그 카페 특전이야.
아.
응. <laughs> 귀여워. 이게 귀여워. 행운의 계절, 행운의 족제비, 행운의 영상.
어, 너무 귀여워.
좀 이따 행운의 영상 보자. 오, 여기에 들어있는 게 없어졌다.
아.
어, 이거 스티커야. 응, 응. 너무 귀여워. 이렇게.
음, 예쁘다.
응. 두 장씩 들어있잖아. 여기 너무 너무 예뻐.
귀엽다.
여기 너무 귀여워.
승민인데? 응? 승민. 응. 얼마나? 현진 이거든?
현진이.
리노 말 뽑아줘.
이거 발 없어?
있는데 내 손으로 뽑고 싶어. 내 손은 아니지만. 살살 살살. 헉, 이거 리노 눈. 아, 혜니.
아니, 저희니.
어.
어, 귀여워.
하나 더 있지 않나? 두 개인가 이거?
응.
귀여워. 내가 현프 오늘 뽑고 간다.
와, 좋아, 좋아.
<laughs> 럭대로 제발.
아, 그니까. 이거 꼭 내가 할 때가 됐어.
갖고 싶지? 응.
거의 이 년 지났다고.
진짜?
어, 진짜 귀엽다.
<laughs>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이럴 거면 그냥 현프를 샀지. <laughs> 살 수 있어.
나도.
지금 살 수 있어.
아, 진짜?
응. 줄 다시 기다려야 돼.
갖고 싶기도 하고.
따봉. 고칼 현프. 귀여워. 너무 이쁘다.
우와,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카리스마 눈 말랑말랑 촉촉한 입술.
어, 귀여워.
언럭인데 지금?
언더키야. 기다리는 동안 엄청 귀여워. 어, 너무 귀엽다. 너무 잘 그렸어. 내가 이제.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laughs> 귀여워.
너무 귀여워.
응. 얘 진짜 옹골차다. 응.
너무 귀여워, 이강치.
<laughs> 음, 귀여워. <laughs> 귀여워.
어, 이거 현프 우치와야. 여기. <laughs> 음, 진짜 귀엽네.
음, 귀여워.
하는 거 맞지?
어, 잘 나왔다. 어, 그니까 완전 골고루 나왔어요. 앞에 있지 않았어?
띠부띠부. 띠부띠부. 응. 띠부띠부. 어, 띠부 세 개.
띠부 세 개예요? 네.
네, 띠부 세 개.
하나만 더 모으면 돼요.
하나 너무 어떤 거 있나요?
하나 더 모으면 왕띠부 나가요.
어, 맞아.
언니 키리.
어, 귀엽다. 귀엽다. 어. 어. 언니가 이쁜 거 하나 골라줘. 어떤 걸로 할래? 어, 이쁘다.
만 원 결제해드릴게요.
아니, 천사. 저거 너무 귀여워. 헉, 이거, 이거. <laughs> 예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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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이거 진짜 예쁘지?
음.
이거 정인이 거지?
언니 이거 한번 열어봐.
포인트
아니, 아니 첫 장, 첫 장 열어봐.
음.
<laughs>
와.
나는 최애에 대한 마음이 뭔데요? 라고 얘기했더니 넌 내 거야 얘기하는 카드인 거야. 은근 욕심이 있네요. 아니야, 나는 가질 거야. 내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여서 은근히 내 사람에 대한 딱 애정이 명확한 거예요. 내 최애 어떤데요? 봤더니 백마탄 왕자님 카드를 줬어요. 굉장히 나한테 뭔가 좀 멋있는 것들을 보여줄 것 같고 앞으로 더 비전성 있는 행동들을 할 것 같다라고 생각하니까 일단은 본인도 콩깍지가 벗겨진 상태는 아니네요.
현진이, 현진이 완전 귀여워. 위에 광고. 음.
다른 사진.
어, 다른 사진.
딱 happy birthday야. 케이크 들고 있는데.
음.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저기 현진이 얼굴이 완전 대문짝만하게 있는데. <laughs> 응. 귀여워.
나 더블 치즈 세트. 사랑 다 돌려주고 다 더블 치즈.
너무 귀여워.
되게 잘 돼.
아까 아침에는 모자도 쓰고 있었는데.
행방불명.
음.
귀여워. 상자가 예뻐.
Oh, if he has to, if, so if he have to suffer, like oh, he has to suffer, like if he has to be.